네, 안녕하세요. 차트마왕입니다. 네, 오늘 아지트 보도록 할 텐데 지금 아지트가 지금 저번에 상승 엄청나게 폭등 이후로 지금 조정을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이제 팔십 퍼센트 오른 뒤에 지금 여기서 저항을 받았죠. 저항을 받았는데 지금 이 캔들이 여기 위로만 다시 안착해 준다면 충분히 네, 더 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네, 다음 주 네, 이제 날이 지나고 주봉 캔들이 여기 위에서 안착하게 되면서 네, 여기 위에서만 버텨주게 된다면 다시 한번 큰 폭등 나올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지금도 이렇게 일봉 자체는 현재 캔들이 안 올라와 있지만 네 시간 봉을 보게 되면 네, 캔들이 여기 추세선 위로 올라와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네, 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물려 계신 분들 네, 아직 희망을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네, 지금 요런 데서 다시 출발하게만 된다면 일단 여기를 찌르고 나서 여기 가격대에 네, 한 이십이 원 구간, 이십이 원 구간 찌르고 나서 네, 어떻게 방향이 흘러가는지 봐야 되거든요. 네, 그러면서 네, 이런 데까지 지금 이백사십일 선 이십오 점 칠 이 구간 또 찌를 수 있고 그 다음에는 여기를 또 봐야 됩니다. 네, 삼십 점 팔, 삼십 점 팔 여기를 넘는지 봐야 되고 만약에 뚫고 지나가게 된다면 이런 데까지도 갈 수 있거든요. 사십이 원대, 네, 사십이 원 구간도 노려볼만 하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물려 계신 분들 많다고 들었는데 아지트 같은 경우에 네, 아직 희망 잃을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최근에도 보게 되면 뭐 엄청나게 지금 빗썸 잡코인들 엄청나게 많이 나, 올랐어요. 로아코어도 그렇고 네스트리도 그렇고 뭐 오늘 많이 올랐죠. 뭐 맵프로토콜, 펜시 백팔십 퍼센트 상승. 네, 이렇게 제가 다 알려드렸거든요. 네, 최근에 보게 되면 이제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네, 텔레그램 소통방을 통해서 유월 팔일에 제가 네, 많이 알려드렸죠. 네, 라이파이낸스, 아지트 같은 비싼 잡코인들 펌핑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조정 많이 받고 안 오른 거 위주로 비싼 잡코인들 폭등 나오기 전에 잡아보세요라고 유월 팔일에 알려드렸는데 이거 싹 다 올랐죠. 이거 미버스 여덟 배 오르고 맵프로토콜 네, 어제 두 배 넘게 오르고 알타바 계속 오르고 있고 상승하고 있고 그레이시도 상승하고 있고 네, 다 싹 다 상승하고 있습니다. 랩트나인 이것도 네, 두 배 넘게 올랐죠. 펜시 네, 이 점 팔 배 오르고 왬토큰도 계속 폭등 신호탄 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브이지 네스트리도 오늘 두 배 올랐다 왔고 블로서리도 올라가려고 폭등 신호 보냈습니다. 지금 로아코어 같은 것도 이제 네, 제가 다 잡아드렸죠. 네, 완벽하게 그냥 맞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로아코는 이제 영상도 제가 다 올려드렸었죠. 저희 소통방을 통해서. 네, 이런 거 계속해서 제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네, 폭등 나올 종목들 네, 잡아보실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이육오구 사구공사로 아지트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해드려서 실시간 브리핑 해드리고 있거든요. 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네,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모르겠는 분들, 이런 분들 알려드리고 있고, 그리고 뭐 폭등 나올 코인들, 아직 안 간 바닥에 있는 코인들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상승 추세에 놓여있는 코인의 눌림 구간, 뭐 차트 기법, 패턴, 노하우까지 다 공유해드리고 있거든요. 네, 그런 것들 빨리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지트도 다시 이제 네, 폭등 나올 만하다. 그리고 아직 출발하지 않은 코인들 많거든요. 네, 그런 거 꼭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지트 좀 더 보게 되면 현재 네, 여기 가격대 굉장히 이제 이동평균선들이 가까워요. 이제 가깝다는 뜻은 크게 한번 폭등 나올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네, 네 시간 봉 계속 추세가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 시간 봉 보더라도 여기 위에 올라와 가지고 계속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 보이고 있죠. 그러면서 여기에서 저항을 계속 받았습니다. 그쵸? 그렇게 된다면 한번 여기를 이제 뚫고 뚫고 올라갈 때가 됐다. 그러면서 아까 이십이 원 구간 여기랑 네, 겹치네요. 그쵸? 이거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세력, 세력선, 그리고 여기서도 계속 부딪혔던 모습 과거에도 보여줬었죠. 네, 여기 이제 찍을지 안 찍을지 네, 계속 실시간으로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네, 보여드리고 있죠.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힘의 세기를 판단해서 네, 적절한 판단을 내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대응을 잘 하셔야 됩니다. 아직도 물려 계신 분 있으시다면. 네, 그렇게 되면 이제 폭등 나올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정말 보수적이게 하고 싶으시다면 캔들이 여기 올라왔을 때 그때 잡는 것도 괜찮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네, 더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물어보세요. 감사합니다.